반갑습니다. 아마추어 골프 스윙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오늘 상식을 깨는 골프드릴 15탄 바로 알려드릴게요. 요 악기는 제가 연습하는 실로폰입니다. 그리고 요건 이제 mallet 스틱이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 악기와 이 스틱을 다루는 방법으로 골프채를 이렇게 다뤄야 된다라고 몇 번 이제 영상을 올렸는데 오늘도 간단하게 바로 알려드릴게요. 요 mallet 스틱이 여러분들이 한 요 정도 길이죠. 근데 골프채를 요렇게 골프채를 잡으면은 끝까지 뒤에 잡는 사람이 있고 조금 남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야구나 아니면 테니스는 아예 요렇게 뒤를 더 짧게 쥐는 새끼손가락을 남기는 사람도 있어요. 나달이 이렇게 새끼손가락을 남기고 치거든요. 그렇게 해서 골프채를 남겨봤자 1인치 정도 남겨요. 근데 요 mallet 스틱은 대부분의 연주자들이 뒤에를 한 이 정도 남깁니다. 한 2, 3인치 굉장히 길게 남겨요. 그러면 이 뒷부분이 그냥 자르고 그냥 짧게 잡고 치면 되지 않느냐, 이 뒷부분 필요 없지 않느냐 하는데, 이걸 왜 뒷부분을 남기냐면 여러분들이 그냥 이 스틱으로 쳐보세요 하면 당연히 이게 요 스틱도 샤프트가 있고 요게 헤드입니다. 헤드로 그냥 요렇게 치겠죠. 그냥 헤드를 움직여서. 근데 이 mallet 스틱은 그렇게 움직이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연습하고 있는 곡의 중간 부분, 굉장히 빠른 부분, 제가 여기 굉장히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걸 한번 쳐볼게요. 이게 굉장히 빠르게 갑니다. 요렇게. 저도 굉장히 어려워요. 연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잘한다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걸 연습을 하면 할수록 항상 다른 운동이나 다른 도구를 다뤄보면은 그 도구의 움직임이 이해할수록 골프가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좀 길게 잡았습니다. 왜냐하면 길게 잡아야 헤드 무게가 느껴지고 뭔가 이렇게 내가 두드리는 느낌이 나는데, 제가 하면 할수록 이게 점점 점점 짧아져요. 그래서 짧아지는 게 왜 짧아지는지 자꾸 요 반복을 하다가 보니까, 저도 처음에 악기를 치면 당연히 그냥 도를 이 헤드로 누르고 이렇게 이동한다 생각했는데, 이게 반복으로 빠른 스트로크를 할 때 느끼니까 실제로 이 앞에 있는 앞 대가리죠, 헤드를 움직이는 거는 우리는 헤드를 앞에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죠. 근데 제가 반복 연습을 하다 보니까 이 헤드를 움직이는 게 앞에 부분을 움직이는 게 아니고 뒤에 부분을 움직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왼쪽에 여기를 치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들 당연히 이 헤드가 이쪽으로 간다고 생각하는데, 이 왼쪽에 여기 있는 뭔가 건반을 치고 싶으면 어떻게 하냐면 밑에 부분의 각도를 절로 보여서 탕 치면 돼요. 그러니까 앞에로 치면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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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빠르게 못 치는데, 각도 밑에 있는 요 뒷부분의 각도만 요렇게 변화를 하면은 어디 부위든 빨리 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다가 보니까 제가 빨리 연습을 하다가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치자마자 뒷부분의 각도를 변화시켜서 바로 이쪽을 치고, 또 뒷부분의 각도를 변화시켜서 여기를 치고, 뒷부분의 각도, 뒤에, 앞에가 아닌 뒤에 각도를 변화시켜야 내가 원하는 대로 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골프랑 또 뭐가 연관이 되느냐. 자, 그래서 이게 어떻게 골프랑 연결되느냐. 그래서 저도 무의식적으로 하긴 했습니다. 저도 굉장히 그냥 이렇게 짧게, 굉장히 짧게 잡아도 공을 치는데 뭐 무리가 없으니까. 근데 제가 영상에 항상 말하는 무리가 없다라고 제가 이런 이론을 전부 다 알았던 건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연습을 통해서 무의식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근데 악기를 연습을 하면서 제가 그걸 깨닫고 나니까, 아, 내가 짧게 잡아도 칠 수 있는 이유 자체가 내가 헤드를 다루는 게 아닌 남겨져 있는 뒷부분을 다루는 능력이 연습 한 13년을 통해서 나도 모르게 익숙해졌으니까 요거를 다뤄서 짧게 잡아도 쉽게 칠 수 있구나. 아, 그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여러 가지 운동이나 다른 도구를 많이 다뤄봐야 결국엔 이 골프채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뭘 연습을 많이 하면 좋냐면, 이렇게 가장 긴, 저는 이제 3번 아이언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언은 머슬백인데 요 아이언이 무려 람보르기니 아이언입니다. 람보르기니에서 한번 골프채를 만든 적이 있어요. 그래서 혼마에 위탁을 해서 여기 토니노 람보르기니라고 <laughs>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긴 채를 들고 거의 왼손은 그립 완전 위에 한 그러면 요 정도 남죠. 그리고 밑에는 샤프트를 한번 잡아보세요. 왜냐하면 이 골프는 제가 그전에도 올렸지만 왼손을 잘 활용해야 돼서 오른손을 자꾸 못 쓰게 만들어 놔야 돼요. 그래서 왼손은 그 최대한 뭐 사용하실 게 그립 끝을 잡고, 오른손은 샤프트를 잡으면 샤프트가 굉장히 얇아서 오른손을 잘 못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이만큼을 남겨두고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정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아까 말한 저 악기에서 각도를 정하고 위치를 정하고 그거 자체가 앞에 있는 헤드가 아니고 뒷부분의 각도를 변하고 뒷부분을 데려다 주면 그쪽 건반으로 오히려 훨씬 더 정확성. 저 건반은 굉장히 작은데 저걸 굉장히 빠르게 여러 가지 다양하게 치려면 얼마나 정확성이 뛰어나야겠어요. 골프는 요거 하나 치지만 건반은 뭐 32개를 다 그 어마어마한 빨리 쳐야 되는데, 그래서 그렇게 정확성과 스피드와 뭔가 컨트롤을 하려고 하면은 결국에는 이 앞에를 움직이려면 뒷부분을 잘 움직여야지 앞부분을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극대화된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그래서 요렇게 잡고 이렇게 잡아서 내가 뒷부분을 어떻게 움직이면 앞부분의 헤드가 어떻게 가는구나. 위로 올리면 내려가고 밑으로 올리면 하고, 그래 반대죠. 왼쪽으로 가면은 오른쪽으로 하고.
이걸 자꾸 그리고 요렇게 돌려보기도 하고 반대로 돌려보기도 하고, 그래서 요 뒤에 부분의 상관관계가 헤드랑 어떻게 되는지를 알고 이 상태에서 굉장히 짧게 잡은 상태에서 헤드로 공을 친다라기보다는 그냥 나는 뒷부분만 컨트롤을 하니까 나는 뒷부분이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가니까 헤드는 왼쪽으로, 아까 반대 방향이라고 했죠. 왼쪽으로 가고 공이 저쪽으로 날아가네. 이걸 많이 느끼시면은 짧게 잡은 상태에서 이 그립 뒤에 끝부분만 이렇게 컨트롤해도 공을 치는데 문제가 없으면은, 그러면은 이렇게 끝에를 잡고서도 여러분들이 헤드로 공을 쥐어박기보다는 컨트롤 요런 식으로 많이 하잖아요. 프로들이 요렇게 그냥 힘을 빼고 찰랑찰랑 거리세요라고 할 때 절대 헤드를 이렇게 앞뒤로 옆으로 돌리는 게 아닙니다. 항상 프로들은 이 그립 끝을 왼쪽으로, 그립 끝을 오른쪽으로 이런 식으로 손목을 풀어요. waggle도 하고. 그래서 뒤에 부분을 잘 움직여야 결국에는 골프채 전체를 잘 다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짧게 잡고도, 짧게 잡고 풀 샷 해볼까요? 굉장히 짧게 잡고 3번 아이언입니다. 뭐 치는데 문제 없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잡고 여기 뒷부분과 앞부분을 동시에 컨트롤할 수 있으니까 공을 굉장히 좀 쉽게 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고 나면은 굉장히 길게 잡아도 거기서 더 여기 가상에 뭔가 있다라고 생각하세요. 어떤 운동이든 뭔가 가상의 물체, 가상의 동작 이런 것들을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이 프로입니다. 복싱은 섀도우 복싱, 상대방이 없어도 상대방이 있는 듯하고 막 이렇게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당구는 또 가상의 볼을 있는 상태에서 포켓볼 할 때 가상의 볼을 두고 탁 치고 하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가상의 볼을 이렇게 두고, 아니면 생활의 달인 보면은 골프 관련해서 생활의 달인인데 거리를 바로 늘려주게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해서 티를 꼽아가지고 여기 이만큼 티를 남겨두고 쳐라라고 하는 그 생활의 달인도 있습니다. 그것도 여기서 티를 꼽으면은 가상으로 생각을 못한 사람이 티가 있으니까 그 티를 움직이면은 헤드가 더 스피드가 늘어난다. 그런 이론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윙을 할 때도 이 뒤에 부분을 컨트롤하면은 헤드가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움직이더라. 그거를 이제 컨트롤 할 수 있으면은 이렇게 3번 머슬 백인데도 굉장히 쉽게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길면 길수록 헤드가 저기 멀리 있잖아요. 근데 상대적으로 어떤 채든 나는 뒷부분은 내가 여기 항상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든 채를 다 같은 길이로 잡기 때문에 번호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드라이버가 쪽으로 가면 갈수록 길어지만 상대적으로 여기 길이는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잡는 건 무의식적으로 잡는 건. 그래서 여러분들이 짧게 잡든 길게 잡든 여기 뒷부분만 잘 이용을 하면은 어떤 길이의 채도 똑같은 움직임으로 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풀스윙 한번 해볼게요. 뒷부분을 컨트롤한다. 그러면은 한번 이렇게 쉽게 칠 수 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